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복된 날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로마서 십 장 십삼 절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고 또 여러분 같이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아멘. 같이 읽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아멘. 복된 소식이 있어요. 그 복된 소식은 무엇입니까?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는 소식입니다. 우리도 이것으로 인하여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되었던 거죠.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보호와 사랑과 은혜를 누리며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그런 말씀합니다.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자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들으리요. 이 말씀을 역으로 해보면 전파하는 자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그들이 주의 이름을 이제 들을 수 있게 되고 그것을 통해서 믿음을 가지고 주의 이름을 부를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어, 이천이십육 년을 시작하면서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전파하는 자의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은 영혼 구원이죠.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첫 열매로 하나님께서 삼으시고 이제 우리를 통해서 계속되어지는 아름다운 열매들이 맺어지기를 원하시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은 자로서 복음을 전하는 전파하는 자의 삶을 힘써 살아야 됩니다. 연초가 되면 우리는 이제 누구를 전도해야 될까 하는 것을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매년 우리 교회가 전도 축제를 할 때마다 우리가 전도할 대상자를 정하세요 라고 그렇게 말하는데, 그때 가서 하기보다는 여러분 이제 이천이십육 년을 시작하는 지금 이때, 이때에 우리가 올 한 해 나는 꼭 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겠다. 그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내가 전도할 대상자가 누구인지를 찾는 겁니다. 틀림없이 여러분들은 찾게 될 겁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그 사람에게 집중하고 노력할 수 있겠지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그들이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을 믿게 되고 예수님의 이름을 불러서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전파하는 자가 꼭 필요합니다. 이제 오늘 우리는 전파하는 자로 살아야 돼요. 그래야 우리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 드리는 겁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받는 것, 그게 하나님의 소원일진데 이제 우리는 전파하는 자로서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 드리기까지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의 삶을 힘써 살아가야 될 겁니다. 바라기는 올 한 해 꼭 여러분이 한 사람을 전도하면 좋겠어요. 한 영혼을 주께로 인도하는 것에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이천이십육 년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지금부터 하시면 틀림없이 가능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보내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제 그 보내심에 응답하며 전파하는 자의 삶을 힘써 살아가게 되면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는 이 기쁜 소식이 그들에게도 들려지게 될 거고, 그들도 구원받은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서의 삶을 멋지게 살아갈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신 이 복된 소식이 우리가 전파하는 복음을 통해서 널리 전하여지게 해주시고, 예수를 알지 못했던 사람들이 예수를 알고 그 입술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름으로 구원받는 아름다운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